출산은 축복이지만 동시에 부담이기도 합니다. 임신과 출산에 따른 진료비 부담되시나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지원하는 임신 출산 진료비 지원 제도를 통해 조금 더 든든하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제도는 임신 또는 출산이 확인된 건강보험 가입자 또는 피부양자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유산이나 사산도 포함되며 만 2세 미만 영유아의 법정대리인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의료급여 수급권자, 건강보험 적용 제외자, 자격 상실자, 급여정지자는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우측 상단의 영상을 참고하세요. 임신 1회당 100만 원이 지원되며 다태아의 경우 기본 140만 원이 지급됩니다. 분만 취약지에 거주할 경우 20만 원이 추가로 더 지원됩니다. 2024년 1월 1일 이후 다태아 임신 20주 이상 유지하거나 다태아를 출산한 경우 태아 수에 따라 최대 160만 원까지 추가로 지원됩니다. 단, 유산이나 사산으로 다태아 상태가 아니게 된 경우는 제외되며 이미 신청했던 분도 조건이 맞으면 추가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일로부터 출산일 기준 2년 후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영유아의 진료와 약제, 치료재료 구입비도 포함됩니다. 신청은 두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1단계 산부인과 전문의의 확인을 받아 임신 출산 진료비 지급 신청서를 작성하고 2단계 건강보험공단 또는 전담금융기관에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공단지사 방문, 고객센터 전화, 온라인 홈페이지, 모바일 앱 등 다양한 방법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분만 취약지의 경우 별도 서류 없이 공단 전산자료로 확인되어 자동으로 추가 지원됩니다. 단, 외국인의 경우에는 관련 서류를 직접 제출해야 합니다. 신청 시에는 임신 출산 확인을 받은 신청서가 필요하며 가족이나 법정 대리인이 신청하는 경우에는 가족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출산, 국민건강보험공단이 함께합니다. 꼭 필요한 지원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